김주혁의 현대시 백선 묵고 읽기, 이번 시간은 박재삼 시인의 울음이 타는 가을강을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울음이 타는 가을강이라는 것은 일단 노을이 비친 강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죠. 그 노을이라는 게 사랑하는 사람이 노을 앞에 딱 섰을 때는 막 어, 사진기를 꺼내가지고 막 둘이 찍고 그럴 정도의 아름다운 배경이겠지만, 여기서는 울음이 탄다 이렇게 한 거 보니까 뭔가 서러운 사연 이런 게 있는 모양입니다. 노을이 비친 강은 주황빛에 가깝죠. 박재삼 시인은 그 색채에 대한 색감이 정해져 있는 모양입니다. 박재삼의 하안이라는 시를 보면 감나무쯤 되랴 내 마음 사랑의 열매가 달린 나무는 그랬는데, 그 사랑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한일 때 그 빛깔이 감나무쯤 되랴 이렇게 했거든요. 감의 색깔이 황혼 노을이 비친 색깔하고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가 그렇게 서러울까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울음이 타는 가을 강, 박재삼. 마음도 한자리 못 앉아있는 마음일 때 친구의 서러운 사랑 이야기를 가을 햇볕으로나 동무 삼아 따라가면 어느새 등성이에 이르러 눈물 나거나, 제삿날 큰 집에 보이는 불빛도 불빛이지만 해질녘 울음이 타는 가을강을 보곤네. 저것 봐, 저것 봐. 내보담도 내보담도 그 기쁜 첫사랑 산골 물소리가 사라지고 그 다음 사랑 끝에 생긴 울음까지 녹아나고 이제는 미칠 일 하나로 바다에 다 와가는 소리 죽은 가을강을 처음 보겠네.
이 시의 상황을 일단 생각해 보면 이연의 제삿날 큰 집에 모이는 불빛도 불빛이지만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해질녘 울음이 타는 가을강이라고 나온 걸 보니까 이것이 제삿날 큰 집에 모이는 불빛하고도 관련이 없지는 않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것도 그것이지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것이 가장 큰 원인은 아니지만 그것이 무관하지도 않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내보담도 내보담도 이렇게 했으니까 너 나를 함께 이렇게 묶은 걸 보니까 이렇게 친구의 서러운 사랑 이야기 이렇게 얘기 나온 것도 있어서 보니까 이것이 아마 제삿날 큰 집에 가는 연배가 비슷한 어떤 친구격 되는 친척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가면서 생각해 보니까 제삿날 큰 집에 모이는 불빛은 노을빛하고 비슷하지요. 그런데 그것이 뭐가 기쁜 일로 만나는 것이 아니니까 약간 서러움의 느낌 이런 거하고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드시 그게 뭐 죽음에 대한 서러움 슬픔이냐 그러면 그렇지는 않고 그것도 그것이지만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저것 봐 저것 봐 너나 나의 어떤 기쁜 첫사랑 산골 물소리가 사라지고 사랑 끝에 생긴 울음까지 녹아나고 미칠 일 하나로 바다에 다와가는 소리 죽은 가을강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특별히 뭔가 사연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이 먹으면 다 언젠간 죽음을 맞이하겠지요. 제삿날이라는 걸 보니까 그리고 죽음도 가까워지고 사랑도 젊었을 때 첫사랑 그런 것에서 나중에는 뭐 사연이 있어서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그것을 다 겪고 나서 이제는 강으로 치면 바다에 다 와가는 강이니까 우리 인생으로 치면 마감할 때가 다 와가는 어떤 나이쯤에서 생각해보는 노을이니까 이것이 이렇게 서러움 빛깔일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누구하고 헤어진 이별이 아니고 또 구체적으로 누가 죽어서 슬픈 그런 내용도 아니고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원적인 한 이런 것을 얘기한 시에 가깝습니다. 그것이 왜 그렇게 느껴질 수밖에 없느냐를 생각해 보면 어, 계절로 생각하면 우리가 보통 뭐 계절이 시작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지금 시기적으로 가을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강도 상류, 중류, 하류 이렇게 흐르다가 나중에 바다에 이제 연결이 되는 거지요. 그런데 바다에 다 와가는 강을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그것이 하류의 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이게 지금 저녁이니까 노을이 비칠 때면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하루를 보통은 시작을 아침으로 잡아서 이렇게 흐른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렇게 흐르는 가운데 저녁이지요. 그러니까 이것이 울음이 타는 가을 강인데 시기상으로 보면 봄, 여름, 가을 그럴 때 가을, 상류, 중류, 하류 그럴 때 하류, 아침, 점심, 저녁 그럴 때 저녁 이렇게 뭐가 하강의 이미지, 끝나가는 것하고 거의 있다 있는 마지막의 이미지가 겹쳐 있으니까 아, 이런 서러움, 슬픔 이런 감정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와 갔을 때 소리 죽은 가을 강을 처음 보겠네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구체적인 사연이 있어서 막 목 놓아 우는 슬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지요. 소리 죽은 가을 강이라는 것은, 강은 상류나 중류나 하류나 강 표면만 보면 그 깊이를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점점 점점 수면 아래에 그 지면이 깎여가면서 점점 점점 깊어가면서 바다에 가지요. 그러니까 물이 처음에 산골물에서 시작될 때는 막 쫄쫄쫄쫄쫄 이렇게 소리를 내고 그러다가 점점점 줄줄줄줄 이렇게 되다가 나중에는 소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죠. 첫사랑을 할 때는 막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깔깔거리고 웃고 또 아무것도 아닌 일에 또 슬퍼하고 소리내어서 울고 이러다가, 사람의 삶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지요. 젊었을 때 어렸을 때는 막 그냥 기뻐하다가 기쁜 일도 많고 슬픈 일도 많고 젊었을 땐 그러다가 나이 먹어가면 그 감정이 다 가라앉고 기쁠 일도 그다지 많지 않고 슬플 일도 목 놓아 울 일도 그를 그다지 많지 않고 그것을 다 삭이면서 내면적으로 삭이면서 살아가야 할 그 시기가 온, 오게 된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시에서 느끼는 내용은 노을 비친 가을 강에서 느끼는 서러움과 비애를 표현한 시인데, 그것이 어떤 특별한 사연이 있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래, 살다 보면 다 누구나 죽음에 가까이 도달하게 되지. 누구나 다 사랑을 하다가 그 사랑과도 이별을 하게 되지 하는 그 인간의 본연적인 근원적인 그런 서러움과 한이다 하는 것을 이 시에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시의 내용대로라면 여러분은 지금은 봄의 시기고 상류의 시기고 아주 햇볕이 쨍한 아침의 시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되면 이렇게 가을 하류 저녁에서 강을 바라볼 시기가 있게 되겠지만, 여러분은 더할 수 없이 명랑하고 밝고 그런 시기니까 마음껏 이 시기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저녁 노을 같은 사람은 이만 물러갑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김주혁이었습니다.